자, 이천이십 학년도 육 평 십 번. 자, 다음은 지각평형의 원리를 알아보기 위한 실험이다. 투명수조 자물, 단면적과 재질이 같고 높이가 다른 나무 토막. 자, 이 문제에서 이제 핵심은 뭐냐면 물의 밀도도 주고 있고 재질도, 재질이 일단 밀도라는 개념이라는 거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. 나무 토막의 밀도도 영 점 팔 그램 퍼 세제곱센티미터로 제시를 해줬다. 자, 실험 과정. 물을 채우고 그림 일과 같이 나무 토막을 물에 띄운 후 전체 높이와 물 위의 나무 토막의 높이를 측정한다. 이. 그림 일에 비해서 이 센티미터 나무 토막을 드러내어 이와 같이 놓고 A'과 B'의 물 위 나무 토막의 높이를 각각 측정한다. 자, 기억할게요. 자, 이 실험을 통해 조류운동을 설명할 수가 있어. 오랜 시간에 걸쳐서 지각이 상승 또는 하강하는 운동을 우리가 조류운동이라고 부르는데, 실험 일에서 B를 덜어낸 것 자체가 위에가 침식된, 침식이 된다면 실험 이에서의 B'의 나무 토막은 융기하겠죠. 그러니까 기역이 맞는 거고, 니은 이에서 세 지점 피 원, 피 투, 피 쓰리의 압력은 모두 같다. 이건 뭐 생각할 것도 없이 틀렸죠. 기본적으로 압력이 같기 위해서는 깊이가 같아야 되거든요. 여기 우리가 등 압면, 등 압력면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. 자, 하지만 음, 피 원 같은 경우는 요만큼이 부족하고 피 쓰리 같은 경우는 요만큼이 부족해. 따라서 등 압, 압력의, 나무 토막의 압력의 대소관계를 비교하게 된다면 피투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피 원, 피 쓰리가 된다. 그렇게 되면 니은이 틀렸고, 디귿 물이 나무 토막의 높이는 B'이 B보다 영 점 사 센티미터 낮다. 어, 나무 토막의 밀도는 영 점 팔이었습니다. 그리고 에이비 A'은 전체 높이가 제시되어 있고 물 위의 나무 토막의 높이가 제시되어 있기 때문에 물 아래의 나무 토막의 높이도 어, 계산할 수가 있겠죠. 삼 점 이 센티미터, 오 점 육 센티미터, 삼 점 이 센티미터. B' 같은 경우는 나무 토막의 밀도에다가 나무 토막 전체의 높이를 곱하게 되면 어, 사 센티미터만큼이 수면 아래에 이제 잠긴 깊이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물 위 나무 토막의 높이는 일 센티미터가 되겠다. 따라서 B와 B'의 물이 나무 토막의 높이의 차이를 비교하게 된다면 일 점 사에서 일 센티미터를 빼면 되니까 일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. 아, 영 점 사라고 볼 수가 있겠네. 따라서 B'이 B보다 영 점 사 센티미터보다 낮은 게 맞는 거가 되겠죠. 따라서 정답은 기역 디귿.